안녕하세요, 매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렌지파이 파이브가 나와서 나온 지는 한 두세 달 정도 됐는데 구매한 지는 한 한두 달 정도 됐거든요. 집에 한두 달 정도 짱 박아뒀다가 지금 이제 꺼내가지고 한번 테스트 좀 해봤더니 어, 이거 성능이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보면은 오렌지파이라고 있는데, 오렌지파이가 뭐냐면 라즈베리파이가 제일 먼저 에스비씨 시장에 나왔을 때 많이 이제 인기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가지고서 오렌지파이, 뭐 바나나파이 요런 이제 파생 대체 상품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오레, 오렌지파이는 일단은 중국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면에 바로 그 오렌지파이 파이브 이렇게 hot sale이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돼 있네요. 요거 지금 들어가 보시면은 오렌지파이 파이브로 돼 있고, 이게 이제 락칩이라는 거를 사용을 하는데, 와, 이 락칩 알케이 삼오팔팔 에스 요거 잠깐 좀 알아봤더니 팔 코어 육십사 비트 프로세서거든요. 근데 너무 좋습니다. 주변 기기 붙일 수 있는 것까지 본다 그러면은 지금 성능이 너무 좋더라고요. Main frequency가 up to 이 점 사 기가헤르츠까지 나오게 돼 있는데, 그 라즈베리 파이 포가 일 점 육 기가 정도 되거든요. Main frequency up to 이 점 사 기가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램도 외부에 지금 사 기가, 팔 기가, 십육 기가, 삼십이 기가까지 엄청 크게 달 수 있죠. 그 엘피디디알 포, 요게 이제 low power 버전의 디디알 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중요한 게 있는데 에이치디엠아이 팔 케이, 와, 이거 support 팔 케이 비디오 encoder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거죠. 성능 자체가 팔 코어 육십사 비트 프로세서에 지금 램도 여유롭게 달 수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도 지금 돼 있고요. 기가빗 랜에다가 유에스비 포트가 이 점 영이랑 삼 점 영도 두 개씩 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power supply 요즘 트렌드에 맞게 Type C로 돼 있고, 외부에 이제 에스디 카드를 달 수가 있는데 이엠엠씨가 없는 게 좀 아쉽다고 생각했는데, 요 오렌지 파이가 파이브 비라고 요게 이제 <laughs> 그 와이파이랑 그 다음에 그 블루투스 그리고 이엠엠씨까지 포함해가지고 다음 버전이 벌써 나왔거든요. 이거 좀 이따 잠깐, 잠깐 또 한 번 더 얘기 드릴게요. 일단은 그리고 이십육 핀, 어, header, 요거는 이제 그 라즈베리 파이랑 조금 호환성 어느 정도 있는 그런 타입이고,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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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이제 뭐 용, 그 홍보들이 있는데, 와, 성능 보십시오. 성능 거의 뭐 이전에 삼삼구구 모델이었던 것 같은데, 저는 원래 오렌지 파이에는 관심이 없다가 그 알케이 삼오팔팔 에스 요거 이제 오렌지파이 파이브 나오면서, 사실 라즈베리파이 파이브가 나왔으면은 그쪽으로 좀 눈을 돌렸을 텐데, 라즈베리파이 파이브가 올해는 아마 출시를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뭐 그냥 뇌피셜인데, 이거 중국에서 이, 이게 성능이 너무 좋은 칩이 나오니까 이제 가격 경쟁력이 안 돼가지고 안 나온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일단 성능 자체로만 보면은 지금 네 배. 이게 라즈베리 파이랑 제가 비교를 해봤더니 라즈베리 파이 포보다도 세 배가 좋기 때문에 어마무시합니다. 일단은 뭐 지금 여기 지피유도 여덟 배나 빠르게 돼 있는데, 여기 제가 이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 엔피유, 요즘 또 딥러닝 시대 아니겠습니까? 또 육 TOPS, 티오피에스라 그래가지고 그 딥러닝의 연산량을 얘기할 때 이렇게 티오피에스라고 얘기하거든요. 구글에 이제 메인으로 갖고 있는 그 에이직 전용 칩 티피유, 티피유가 있는데 걔가 포 티오피에스예요. 걔가 포 티, 얘는 걔보다도 지금 그 일 점 오 배 정도 더 빠르다고 볼 수 있죠. 실제로 뭐 성능 테스트를 좀 해봐야지 알 수 있긴 한데, 이게 뭐, 뭐 그냥 가속 연산 속도만 이렇게 빠르다고 중요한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이제 그 딥러닝 프레임워크들이 있거든요. 텐서플로우라던가 뭐 파이토치라던가 이런 것들이 이제 얼마나 호환성 있게 지원이 잘 되냐, 요게 이제 어느 정도 핵심일 것 같고요. 실제 성능이 이렇게 나오는지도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피씨아이 Express 이 점 영, 이게 이제 오 기가 비피에스까지 지원이 되는데 요게 이제 달려 있는 거거든요. 요것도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support 오렌지파이 오에스. 이거 오렌지파이는 제가 라즈베리 파이만 쓰다가 이번에 처음 쓰는 거라서 조금 알아봤더니 오에스를 굉장히 다양하게 지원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오렌지파이 자체 오에스는 뭔가 약간 좀 호환성도 많이 떨어지고 성능도 떨어진다. 이거는 뭐 써봐야지 알 수 있겠죠. 이게 이제 기본 top view인데 락칩 알케이 삼오팔팔 에스 이 점 사 기가짜리 요렇게 쓰고 있고, 유에스비가 삼 점 영이 두 개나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기가 이더넷, 기가 이더넷이 있고, 유에스비 이 점 영이 한 개 있습니다. 한 개. 근데 뭐 사실 삼 점 영이 이미 두 개 있기 때문에 유에스비 이 점 영 한 개 있어도 뭐 충분히 모자르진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영 Type-C 포트가 또 있어요. 그것도 여기다가 바로 연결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어, 요런 것도 되게 마음에 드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에이치디엠아이 아웃이 이제 한 개밖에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요게 이제 제가 원했던 거는 사실 에이치디엠아이 인풋, 요 록칩 알케이 삼오팔팔 에스가 에이치디엠아이 인풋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요 오렌지파이 파이브에서는 그게 이제 빠졌습니다. 이제 엘시디 같은 경우에도 그 디에스아이 인터페이스로 해가지고 엘시디 원, 엘시디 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앞뒤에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mask ROM, 뭐 피엠유, Power Management Unit, 이제 뭐 이제 고성능 에이피에서는 꼭 필요한 것들이죠. 그리고 뭐 엘피디디알 포, 에스디 카드 슬롯. 이게 이제 파워를 좀 많이 먹긴 하나 봐요. 오 볼트 사 암페어짜리를 달아줘야 되는데, 어, 뭐 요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오디오 인풋까지 거의 뭐 에스비씨 중에 가성비로는 현재 탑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 좀 드네요.
여기 가격이 지금 십만 원 초반대입니다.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그 할인할 때 구매를 해가지고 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거든요. 사 기가짜리, 팔 기가짜리 이런 식으로 구매를 했는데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아쉬운 점이 하나 있는데 이게 카메라 인터페이스가 너무 아쉽더라고요. 지금 카메라 인터페이스가 보면은 기존에 이제 카메라 원, 그 다음에 카메라 쓰리, 이 카메라 인터페이스가 그 라즈베리 파이의 씨에스아이 인터페이스 커넥터랑 호환이 안 돼요. 그거 진짜 좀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이 폼 팩터 사이즈 자체는 기존 라즈베리 파이 포보다 조금 더 큽니다. 제가 마음에 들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엠 투 피씨아이 이 점 영. 그러니까 이 에스에스디를 이이사이 엔브이엠이를 달 수가 있어요. 요즘에 그 가격 완전 떡락했는데 요거 다시면은 굉장히, 어, 고속으로 마치, 마치 피씨처럼. 제가 우분투 깔아가지고 좀 써봤는데, 어, 거의 뭐 느리지 않습니다. 거의 체감이 굉장히 빠른 게 느껴질 정도로 여러 면에서 굉장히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장점이죠. 지피아이오, 지피아이오, 뭐 피더블유엠, 요거 이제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에스피아이도 있고요, 캔도 있고요. 피더블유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터 같은 거 제어할 때 굉장히 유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큐에스피아이 NOR flash 십육 메가바이트가 들어가 있는데 요게 좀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요 이제 오렌지파이 파이브비 요거는 이제 이엠엠씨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NOR flash보다 이엠엠씨가 훨씬 더 빠르거든요. 지금 유에스비 삼 점 영 한 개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구매한 걸로 봤을 때는 유에스비 삼 점 영이 두 개, 그리고 이 점 영이 하나 이렇게 돼 있거든요. 요거는 뭐 오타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실제 뭐 보는 거랑 다를 수도 있고요. 팔케이 육십 헤르츠. 요즘에 나온 에스비씨 중에 요 팔케이 육십 헤르츠가 있나 모르겠네요. 요런 거 보면은 진짜 중국 넘사벽입니다. 그리고 카메라 인터페이스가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인데 커넥터가 라즈베리 파이랑 호환되는 커넥터였으면 어땠을까 라는 좀 아쉬움이 있죠. 그리고 오디오 있고 이더넷, 기가 이더넷 있고요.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도 달 수 있고, 그 다음에 와이파이랑 블루투스 오 점 영 모두를 달 수가 있는데 요게 그 오렌지파이 파이브비에서는 당연 이제 기본으로 달려 있습니다. 가격 차이는 한 이만 원, 삼만 원 정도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에스가 여러 개를 지원하더라고요. 오렌지파이 오에스 기본으로 지원하고, 요게 이제 안드로이드 기반이죠. 오렌지파이 오에스, 우분투 지원하고, 데비안 지원하고, 뭐 안드로이드도 실제 지원을 하고요. 보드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번에 칩을 굉장히 잘 만든 것 같거든요. 하드웨어에 보면은 지금 오렌지파이 파이브비가 이제 얼마 전에 런칭한 것 같아요. 요거를 좀 보면은 다른 점은 많이 없어요. 쭉 내려가 보면은 여기 이제 보시면은 요게 다르죠. 삼십이 기가 이엠엠씨가 NOR flash 대신에 달렸습니다. 용량도 크고 훨씬 이제 속도도 빠르겠죠. 그리고 와이파이랑 블루투스, 하, 이게 기존에 이제 없었는데 이렇게 이제 달렸고요. 뭐 나머지는 거의 다 똑같습니다. 나머지는 똑같고, 요거는 제가 한번 가지고 있는 오렌지파이 파이브를 이용해 가지고 한번 사용해보고 제가 추후에 한번 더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